네, 안녕하십니까, 빠따과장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마트 한번 살펴보면서 공부하고 추천 종목 좀 드리겠습니다. 이제 거래량이 어제 목요일 금요일 많이 터졌죠, 여러분. 이마트 차트는 아주 전형적인 차트입니다, 여러분. 이런 것들로 공부하면은 공부하기 아주 괜찮습니다. 자, 여러분 뭐가 보여야 되죠? 이런, 이런 거래량들 보여야 되죠, 여러분. 자, 오늘 기준으로, 어제 기준으로 한 일 년 정도 보면 되니까 요 정도 보면 됩니다. 요 정도. 자, 이런 돈이 많이 들어온 이 지점들, 이 거래량이 터진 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위치가 가장 중요하거든요, 여러분. 여기서 한번 볼게요. 자, 이날도 그렇고 이날도 그렇고 이 평균 거래량보다 많이 올라왔죠. 여기가 더 많이 올라왔는데, 자, 뭐라 했습니까, 여러분? 기본적인 차트 분석입니다. 거래량이 올라온 날 최저점, 여러분. 이 최저점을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에 따라 가지고 이 날에 수급이 올릴 수급인지 내릴 수급인지 알 수 있다 했죠, 여러분. 이 날에는 모릅니다, 여러분. 이날 사월 이십칠일인데 이날에는 이 뒤에 주가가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여러분. 근데 이날에 수급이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돈이 들어온 이날에 밑둥을 지키면은 올라간다 했죠, 여러분. 이게 뭐라 했습니까? 전조증상이라 했죠. 전조증상. 대시세를 낼 수 있는 그 전에 나오는 이 전조증상. 이게 어떤 의미라 했습니까? 우리는 이 밑둥을 지지할 만큼의 물량을 이제 조금은 가지고 있다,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 이게 깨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우리는 아직 시세를 줄 만큼의 물량을 매집을 못했다, 이런 뜻으로 받아들이면 되고, 이걸 지지하고 이렇게 계속 횡보하는 거는, 아, 우리는 이제 물량을 어느 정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이 앞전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드렸죠. 자, 그리고 여기에서도 또 터졌습니다, 여러분. 이 밑둥 거의 똑같지요. 자, 여기에도 조금 빠졌지만 그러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거를 그 이 선을 지지하는 게 보이시죠, 여러분? 이런 게 전조증상입니다, 여러분. 이런 게 있고 나서 대상승이 나옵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은 어디서 진입하느냐? 뭐, 예, 빠따과장은 이제 빠따 수급이 들어온 날 이제 진입을 하는데, 그 이후에 여러분들 기본적인 차트를 분석하는 눈들을 조금 키우시라고 제가 매번 영상에서 설명을 한 번씩 드립니다, 여러분. 자, 그래가지고 여기에 터졌죠, 여러분. 여기에 거래가 많이 터졌습니다, 여러분. 이 밑둥, 여러분.
자, 전조증상이 있고 나서 거래량이 많이 터졌습니다, 여러분. 이 밑둥. 그리고 이 밑둥을 지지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우리는 올릴 준비가 이제 다 됐다는 뜻입니다. 이제 끝났다는 뜻입니다. 매집이. 많이 떴지만은 요런 데서는 만약에 장기 투자가 아니면은 못 들어갑니다, 여러분. 그냥 계속 지지하면서 이제 가고 있지만은, 아, 지지하니까 여기서 들어가야지 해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근데 이 횡보가 어디까지 갈지 아무도 모르거든요. 이런 거래량이 한 개 나와줘야지, 아, 이제 올릴 시기가 다 됐구나, 그렇게 판단해서 최단기간에 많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주가가 이렇게 됐습니다, 여러분. 십사만 원에 좀 올라왔는데, 자, 이 선을 지키니까 올라가죠, 여러분. 그리고 목요일날 금요일날 여러분 여기 빠따 수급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가 매매할 차례입니다, 우리가. 자, 여기 여기 이틀 동안, 양 이틀 동안 빠따 수급이 들어왔기 때문에 요 위에 밑둥, 여러분, 이 밑둥을 또 지지하지 않습니까? 그럼 다시 올라갑니다, 이마트. 예, 잘 보셨다가 월요일날 바로 매수하라는 말이 아니고, 그리고 요, 요 기준선 부근이 우리한테는 가장 유리한 위치이기 때문에 이쪽 부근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만 매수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뭐 조금 지나야 되겠죠, 시간이. 뭐 일주일이나 좀 그 넘게 지나면은 이까지 조정이 올 수도 있고 이까지 안 맞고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지만 여기서 조금씩 분할 매수 한다면은 좀 시세 차익을 먹을 수 있는 종목입니다. 수급은 오백이십억씩 양 이틀 동안 천억 이상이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이런 수급 뭐 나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관심 종목에 넣어 두셨다가 조금씩 관찰하시고, 이 선이 십육만 육천원, 칠천원 정도 되거든요. 한 십칠만 원 이하에서는 매수해 볼 만합니다, 여러분. 예. 그리고 코스모신소재 한번 볼까요? 이 누차 말씀드렸죠. 여기 여기 빠따 수급 들어왔죠. 이마트랑 거의 비슷하죠, 여러분. 여기도 들어가고 여기도 들어가고 또 여기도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이마트도 두 번 들어왔었고 코스모는 세 번 들어왔지요. 그래서 제가 이 밑둥을 잡아드렸죠. 자, 이 밑둥을 안 깨니까 올라갑니다, 여러분. 이 코스모신소재, 이 전조증상 어딥니까, 여러분? 이 거래량, 이 거래량 들어왔지요. 이 봉이지요. 이날 칠월 십육일 이 밑둥 안 깨고 있지요, 여러분. 여기에서도 터졌습니다. 여기에서부터 이제 벌써 전조증상이 요 이전에 나왔는데 요 정도로 이제 지지하고 또 지지해가지고 이거를 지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지지하는 거 보이시죠? 자, 그러고 나서 빠따 수급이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두 번, 세 번이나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자, 여기서 매수했죠, 여러분. 우리 매수해가지고 좀 수익 나가지고 뭐 매도하신 분도 계시고 뭐 보유하고 있으신 분도 계실 겁니다. 자, 근데 코스모는 요, 요 부분 있지 않습니까? 요 부분. 요 부분에서도 지금 많이 떴는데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떴지요. 요 부분에서도 아직 수급이 안 빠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만약에 안 사신 분들이나 사고 싶으신 분들은 요 기준선 지금 거의 비슷하게 내려왔거든요. 월요일이나 한 이만 원, 이만 원 초반대나 이만 원 깨지면은 한번 매수해 볼 만합니다, 여러분. 예, 요거는 근데 많이 떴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진입하시는 분들은 조금 단기성으로 단타로 조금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에서 시세는 뭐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내외 정도로 시세를 먹고 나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 여러분. 자, 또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 기준선 한 이만 원 정도 됩니다, 여러분. 이, 이만 원 아래 위로 뭐 일, 이 퍼센트 정도 됩니다. 여기에서 진입하시면은 최소한 오 퍼센트 이상은 수익 나지 않을까, 단타로 했을 때. 예. 이렇게 하시고, 만약에 장기로 보유하실 분들 말고 스윙으로 이제 빠따과장 스윙 이제 종목으로 매수하신 분들은 제가 전에도 그 말씀드렸죠. 한 종목에 한 십오 퍼센트 내지 이십 퍼센트 수익 내면은 이제 종목을 마감한다 했습니다. 왜냐하면은 매주 이거 몇 개씩 추천드리는 거 한 달, 두 달 되면은 뭐 오십 개, 육십 개 뭐 그냥 바로 넘어가 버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많은 종목들은 마감을 안 하면은 계속 브리핑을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수익률이 기준선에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올라온 것들은 이제 빠따과장의 추천 종목으로 마감을 하고 또 신규 종목들에 이제 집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예, 그냥 그대로 좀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한 번 더 올라갈 것 같습니다. 이제 빠따과장 판단했을 때. 그러니까 안 사신 분들은 단기로 접근하시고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내외. 그리고 사신 분들은 이만 이천 원 요 고점이 넘어가면은 조금 매도해가지고 수익 실현하시길 바랍니다. 이게 뭐 계속 올라갈 수도 있죠, 여러분. 어찌 될지 모릅니다. 그렇지만 지금 이 저점에서 삼월달부터 많이 떴습니다. 예. 장기가 아닌 이상 스윙으로 지금 빠따과장 스윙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요 고점이 넘어가면은 이만 이천 원 위에서 매도 수익 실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안 하신 분들. 예. 그 다음에 뉴죠. 뉴. 뉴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뉴도 지금 빠따 수익 들어왔죠. 이날 들어와가지고 제가 저점을 자꾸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걸 추천 안 드렸죠. 빠따 수급이 들어왔지만은 바로 떠가지고 바로 그냥 급상승 해버려가지고 안전한 위치가 아니어가지고 언급만 드리고 추천 안 드렸습니다. 근데 또 이번 주에 제가 분석을 해보니까 요 밑둥, 요 밑둥에서 수급이 안 빠지고 있습니다. 요 금방 코스모 신소재랑 거의 비슷합니다, 여러분. 코스모도 많이 올랐는데 여기서 안 빠지고 있거든요. 안 빠지고 있고, 뉴도 지금 여기에서 수급이 들어왔는데 여기에서 수급이 많이 안 빠졌습니다, 여러분.
그래가지고 요 지지선, 요 지지선은 여기랑 요쯤 되거든요. 칠천 원에서 육천팔백 원 정도 사이입니다, 여러분. 예. 이 정도에서 매수하시면 이것도 많이 떴기 때문에 단기성으로 접근하시면 됩니다. 계속 보유하시라는 말이 아니고 요 정도에서 매수를 한다면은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는 수익을 낼 수 있으니까 한번 소액으로 따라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제가 이런 것들 바로 매수 위치가 오는 것도 추천드린다 했죠. 이런 NEW하고 코스모 신소재는 단타성으로 지금 매수 타이밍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월요일날 갭상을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해가지고 뜨면은 따라가면 안 되겠죠, 여러분. 예, 지금 현재 유리한 위치는 이 선들입니다, 여러분. NEW는 칠천 원에서 육천팔백 원 사이고, 코스모 신소재는 이만 원 이하, 이만 원 초반에서 이만 원 일, 이 퍼센트, 예, 이만 원 정도에서 매수하시면은 뭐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단타성으로 한번 접근해 보시고, 이마트는 스윙 종목 오늘 포착됐기 때문에 이거는 스윙 종목으로 이제 추천드리는 거니까 월요일 날 바로 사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조금 기다리셨다가 몇 주가 될지 모르겠지만은 요 기준선 십육만 칠천 원 이제 부근까지 내려오면은 최소한 십칠만 원 정도에서는 좀 매수해 볼 만합니다. 딱 뭐 십육만 칠천 원에 매수를 걸어 놓는 게 아니고 조금 조금씩 분할해 가지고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까지 안 내려오고 그냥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준선 위에서는 무조건 물량의 오십 퍼센트만 매수하라 했죠. 예. 왜냐하면 이 선들은 지금 장이 깨지면은 또 살짝 훼손될 수도 있기 때문에 수급이 또 나빠지거나 그러면은 조금 시간이 뭐 두 달, 석 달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대응을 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오늘 영상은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